안녕하세요. 새가슴 재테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쭉 투자해오고 그 투자해오고 어, 분석한 그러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공부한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게 되면은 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어, 얘기해 볼까 합니다. 뭐 저의 의견이 맞다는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분배금 쪽 투자에 에, 마음을 두고 계시다면은 참고해서 여러분들도 점검을 하신 다음에 투자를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은가, 아, 그렇게 생각이 돼서 어, 카메라를 켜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음, 저, 여러분들 아직 저, 제가 시작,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육 개월 정도 됐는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는 큰 도움이 됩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한번 들어보시죠. 자, 제가 육 개월 정도 투자를 했는데 지금 현재 자금은 일억 사천 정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투입된 금액은 제가 한, 어, 일억 삼천 한 팔백 정도를, 어, 투입을 해서 지금 현재까지 육 개월에 걸쳐서 약 천삼백만 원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것은 뭐 분배금으로 다 수익을 낸 건 아니고, 어, 매매 차익으로 인해서 또한 분배금 합쳐서 총 한 천삼백만 원 정도 수익을 냈어요. 그러니까 약, 어, 천삼백만 원이니까 약 한 구 점 사 퍼센트의 수익이 좀 되겠죠. 어, 뭐 일, 한 육 개월 정도에 구 점 사 퍼센트 달성했으니까 뭐 이자, 뭐 금리보다는 훨씬 나은 실적, 어, 수익을 거뒀으니까 저는 뭐 만족합니다. 그리고 현재 일월 달에 걸쳐서 약 한 삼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어, 냈어요. 일월 달, 일월 달 정도에 삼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냈고, 음, 그리고 또한 제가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 어, 이러한 환경을 말씀을 드려야 제가 두 가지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데 있어서 좀 이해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돼서 그렇습니다. 어, 분배금은 약 한 팔천사백만 원 정도의 금액을 매수를 해서 약 한 삼백만 원 정도의 그 평가 이익을 내고 있고, 일반에서는 한 사천만 원 정도 투자를 해서 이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분배금이든 일반 주식이든 간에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 손실을 보게 되는 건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분배금, 분배금에 투자하는 것보다, 즉 커버드 콜에 투자하는 것보다도 어, 본주에 투자하는 게 수익적으로 결과적으로 따져볼 때는 훨씬 더 이익이 많이 난다. 그렇게 이제 그 계산상으로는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저는 아직 실질적으로 제가 체험을 하지 않은 것이고 전문가들의 어, 계산이죠. 저도 뭐 어떠한 걸 투자할 때는 저 나름대로의 그 계산을 해보고 그게 이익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 체크를 해보고 투자하니까요. 자, 그러면 제가 팔천사백만 원 정도를 매수를 해서 약, 어, 분배금은 백십만 원에서 한 백사십만 원 정도까지의 그 월 분배금을 받게 지금 포트폴리오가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약 연 천삼백만 원에서 천칠백만 원까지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약 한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게 되는 거죠. 십오 퍼센트. 뭐 이 주식 뭐 일억 사천 정도 운영을 하면서 뭐 일 년에 천, 이천만 원 미만을 번다고 하면은 뭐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은 저에게는 상당히 만족스럽고 대만족입니다. 왜 그러냐면 은행 이자보다는 훨씬 높고 약간의 리스크는 있지만 그래도 좀 안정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 지금 이 육 개월 동안에 걸쳐서 제가 여러 종목을 커버드 콜을 매수를 함으로써 어, 제가 느끼고 이런 전략으로 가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제가 이제 여러 종목을 했는데 그래도 집중적으로 매수, 그 큰 매수 금액이 큰 것들은 뭐냐면, 어, KODEX 미국나스닥100데일리커버드콜 오티엠입니다. 약 이것은 현재가로 해서 약 분배금이 이십 퍼센트, 연 이십 퍼센트 정도가 되거든요. 그리고 저번, 이번 영, 전번 영상에서 제가 그 손실 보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에스오엘 팔란티어, 어, 팔란티어 커버드콜 OTM 채권 혼합이라는 게 있어요. 그건 약 현재가로 해서 한 이십사 퍼센트의 분배금을 주는 걸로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 어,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 지금 커버드, 어, 에스오엘 팔란티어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손실을, 그 평가이익에서 손실을 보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이게 이 종목을 고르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 마냥 기다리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음, 제가 이 두 종목을 비교를 해보니까, 아, 선택도 참 잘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선택에 있어서 잘못됐다면 좋은 종목으로 갈아타는 것도 좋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제가 전부 다 그, 어, KODEX, KODEX 미국나스닥100데일리커버드콜 오티엠에다가 몰빵을 하게 되면은 또 안 되잖아요. 이 어느 정도 이렇게 다른 종목과 섞여서 분석, 분배가 돼 있어야지, 한 종목에 몰빵이 돼 있으면 뭐 아니면 도가 되니까, 그것은 저에게는 좀 유효, 다른 좀 이렇게 용납되지 않는, 어, 구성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제가 커버드 콜, 미국 나스닥 백 데일리 커버드 콜 OTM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지금, 어, 만 백 원 이하의 매수를 한다면은 거의 안정적이라고 제가 그렇게 보여지더라고요. 그 정도라면은 매수해서 거의 뭐 그렇게 음, 큰 폭의 하락이 온다면은 약 일 년 정도의 데이터를 보게 되니까 약, 어, 팔천사백 원까지 약 십칠 퍼센트 정도가 하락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십칠, 제 최악의 시나리오로 해서, 음, 뭐 아주 그 나스닥 백이, 어, 상황이 안 좋다면은 더 나쁜 시나리오도 나, 올 수가 있겠지만은 제 기준으로 지금 과거 데이터로 기준해서 볼 때 십칠 퍼센트 하락하면 팔천사백 원까지 하락하게 되-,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팔천사백 원 십칠 퍼센트인데 이렇게까지 최악의 어, 시나리오가 된다 할지라도 만 천 원, 아니 만 백 원 이하로 매수를 했다면은 원금 손실은 거의 없을 거라는 그런 계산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챗지피티에다가, 어, 이 제 그 분석한 결과를 시나리오를 이렇게 넣어서 검증을 해보니까, 어, 그렇다고는 합니다. 그렇지만은 더 최악의 시나리오를 만났을 때는 원금을 지키기가 어렵다라고 그러한, 어, 정보도 주네요. 그러니까 진짜 최악이 된다면은 어느 주식을 산들 이익이 나겠습니까? 손실이 오죠. 그것은 감지를 하고 본인이 잘, 어, 컨트롤 해야 되겠죠. 자, 여러분 또 어떤 분들, 이런 분들도 있었어요. 뭐 팔란티어 커버드 콜을 저는 이렇게 떨어져, 주식이 오르고 내리고 그러는 거지, 저는 이 종목 떨어진다 하더라도 오를 때가 있으니까 뭐 계속 지-, 어, 유지를 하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저도 사실 유지를 해서 이게 만약에 다시 회복이 된다면은, 어, 계속 유지해도 뭐 상관이 없죠. 왜 그러냐면은 다시 올라오면은 그 원금 회복이 되는 거니까. 그런데 이게 지속적으로 이 하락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할 거냐. 그렇다면은 이 하락 상태보다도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는 게 낫다라는 생각이죠. 이게 어느 게 맞고 올, 그, 옳고 그러면 오십 대 오십인 것 같아요. 뭐 그 결과값이 저에게 그 미치는 영향이 어떻게 되느냐에 달려 있는 거지. 지금 현재 저는, 어, 그래도 이 마이너스 되는 그 팔란티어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양호한 상태의 그 커버드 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게 제, 저의 생각이죠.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고, 아, 이렇게 하면은 이런 점이 있구나, 나에게도 맞을 수 있다, 아, 나는 이건 용납되지 않아 라고, 어, 저를 보고 투자를 하지 않는 이런 방 쪽으로 가지 않는 방향을, 어, 다른 방향을, 좋은 방향을 잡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하고 있는 한쪽의 방향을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다음 주에 지금 현재 오천까지, 나스닥이 오천까지 다 근접을 했는데 지속적으로, 어, 지금 현재 장이 좋아서 제가 이러한 수익을 냈다고도 한편으로는 보기도 해요. 그렇지만 이게 이제 그 장이 횡보장이 됐을 때에도 어, 잘 유지를 할 수 있을지 상당히, 예, 우려가 되기도 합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가 지금 현재 저 천 명 정도가 다, 다가오는데 아직도 한 칠십 명 정도가 지금 부족한데 구독자가 지금 빠져나가기도 있긴 해요. 아, 이제 갓 들어오신 분들은, 어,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셨으면 저에게 큰, 더 큰 힘이 됩니다. 아, 앞으로도 더 제가 경험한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것들을 다시 한번, 어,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